신화 북클 팔월 추천도서 더 해빙. 이서윤, 홍지연 저자. 수호서재. 지금까지 성공의 열쇠 더 해빙을 잘 읽어오셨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당신은 해빙의 개념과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의 특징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킬 마법과 같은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삼 장 감정에 답이 있다. 한국에 돌아오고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다. 이탈리아에서 서윤을 만난 사실이 꿈만같이 느껴졌다. 하지만 막상 한국에 돌아오자 해빙을 하는 것이 막막하기만 했다. 다시 곱씹고 생각해보기도 전에 나는 정신없는 일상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내 일상은 늘 비슷했다. 알람이 울리면 뒤척일 수 있을 만큼 뒤척이다가 겨우 무거운 몸을 일으켰다. 커피로 잠을 깨운 뒤 아이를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출근하면 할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 기다리고 있었다. 밀려드는 이메일과 전화, 보고서를 처리하다 보면 점심도 거르기 일쑤. 오후에 잡힌 회의와 미팅, 각종 컨퍼런스 콜까지 참석하고 나면 어느새 퇴근 시간이었다. 나는 끝내지 못할 일을 싸들고 서둘러 집으로 돌아온다. 그 사이 마음속에서 들리는 서윤의 목소리는 점점 커져만 갔다. 그 소리가 커지다 못해 온몸에 울려 퍼지는 듯 했다. 하지만 일상이 너무 바빠 며칠이 지나도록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었다. 일을 할 때도 아이와 함께 있을 때도 늘 숙제를 못한 사람처럼 찜찜하기만 했다. 부자가 되기는커녕 이렇게 계속 쫓기는 삶을 살면 어쩌지? 언뜻 언뜻 불안감이 밀려왔다. 핸드폰 화면을 꽉 채운 미팅과 보고서 일정에 숨이 턱 막히는 것 같았다. 절로 한숨이 나오던 그 순간 어디선가 커피 볶는 향기가 흘러왔다. 그 향기를 맡자 자연스럽게 커피를 마시던 서윤이 눈앞에 떠올랐다. 맑고 투명한 그 음성도 귓가에 울려 퍼지는 듯 했다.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 그게 해빙의 첫걸음이에요. 그래, 지금 해빙을 시작해야겠어. 갑자기 새로운 결심이 솟아났다. 서윤의 모습과 목소리를 떠올려서일까? 그 생각만으로도 부족한 에너지가 채워지는 느낌이었다. 온몸에 새로운 활력이 돌면서 할 수 있다는 용기가 생겨났다. 마침 내가 주문할 차례가 돌아왔다.
나는 활기찬 목소리로 점원에게 말을 건넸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계산대 건너편에 베네모를 쓰고 앞치마를 두른 남자 점원이 서 있었다. 이십 대 중후반 정도가 될까? 아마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나이쯤일 것 같았다. 작은 눈에 동그란 안경, 각진 턱의 이 청년은 늘 피곤한 얼굴이었다. 그런데 오늘은 인사를 듣자마자 그 청년이 환하게 웃어 보였다. 안녕하세요. 늘 주문하시는 카페라떼로 하시겠어요? 웃는 얼굴이 처음이었다. 네, 오늘도 같은 걸로 부탁해요. 자, 이제 해빙의 시간이다. 먼저 기분 좋게 카드를 내밀었다. 그리고 커피를 편하게 살 돈이 나에게 있음을 느껴보았다. 그래, 나에게는 돈이 있구나. 커피를 살 돈이 나에게 있다. 마침 계산대에 놓인 기계에 서명을 알리는 불이 들어왔다. 평소 같으면 귀찮을 것 같은 이 작업이 갑자기 즐겁게 느껴졌다. 돈이 있다는 증서에 사인하는 기분도 들었다. 이제 해빙을 느껴보자. 이 순간을 즐기는 거야. 자리에 도착한 뒤 컴퓨터를 켜고 이메일을 열었다. 휘파람을 불면서 이메일 목록을 살펴보다가 낯익은 주소 하나가 눈에 띄었다. 그걸 보는 순간 갑자기 심장이 콩닥거리기 시작했다. 사실 한국에 돌아온 뒤 나는 서윤에게 연락을 취해놓은 상태였다. 다시 만날 수 있을 때 꼭 찾아뵙고 싶다고. 하지만 내가 원한다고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란 걸도 잘 알고 있었다. 그런데 서윤에게 답이 온 것이다. 그것도 몇 주 후에 프랑스 파리에서 만나자고 하면서. 메일 마지막에는 비행기 티켓을 보내주겠다는 말도 있었다. 메일을 읽은 찰나 기쁨이 핏줄을 타고 온몸으로 흘러가는 것 같았다. 해빙을 시작하자마자 이런 일이 생기다니 벌써부터 내 인생에 무슨 마법이 작동하는 것일까? 해빙에 시간이 많이 쓴 것도 아닌데 생각보다 빨리 변화가 느껴졌다. 돈에 대한 감정이 바뀌게 되는 것이다. 예전에는 돈을 쓰고 나면 늘 이런 생각이 들곤 했다. 다른 곳에 가면 더 싸게 팔지도 몰라. 비슷한 물건이 집에 있는데 또 사는 건 낭비 아닐까? 카드를 긁고 나면 무슨 잘못이라도 한 듯 죄책감이 몰려왔다. 쓸데없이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도 들었다. 기분이 이렇다 보니 돈을 쓰는 것이 좋을 리가 없었다. 카드를 내밀고 난 후 나는 늘 찜찜하고 울적하기만 했다. 하지만 해빙을 하고 나니 더 이상 내 결정이 불안하거나 찜찜하지 않았다.
백 년의 역사가 되었다는 파리의 한 호텔에서 나는 서윤을 기다리고 있었다. 고풍스러운 유럽식 가구에 와인색 카펫, 화려한 샹들리에까지 으리으리한 호텔의 위용 앞에서도 나는 압도될 필요가 없었다. 그때 익숙한 음성이 들려왔다. 기분이 참 좋아 보이시네요. 반가운 마음에 활짝 웃으며 몸을 돌렸다. 서윤이 내 앞에서 미소 지으며 서 있었다. 자리에 앉자마자 해빙을 한 일들이 술술 터져나왔다. 서윤은 내 말을 들으며 빙그레 웃거나 고개를 끄덕였고 때로는 편안하게 소파에 기대어 커피를 마시기도 했다. 전적으로 내 편인 듯한 그녀 덕분에 저절로 흥이 올라갔다. 해빙을 할수록 제 감정도 바뀌어갔죠. 이전에는 월급이 들어온 것을 봐도 늘 부족한 느낌이었어요. 돈을 쓸 때는 늘 죄를 짓는 것 같았고요. 그런데 이제 작은 것을 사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돈이 이렇게 즐거움을 준다는 걸 예전에는 왜 미처 몰랐던 걸까요? 해빙의 비밀을 더 알고 싶어요. 해빙을 하면 더 많은 돈이 들어오게 되는 원리가 궁금해요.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지만 감정이란 현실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진 귀중한 에너지예요. 게다가 감정에너지는 생명력과 연결되어 있죠. 어떤 인공지능도 표현을 모방할 뿐 실제적인 감정에너지를 가질 수는 없어요. 하지만 감정을 잘 활용한다면 부를 가져다주는 원천이 될 수 있어요. 한 번에 이해할 수 없었다. 의아했다. 감정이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다니 확인하고 다시 물어보았다. 네. 자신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열쇠는 생각이 아닌 감정이에요. 그동안 과학기술의 발달로 우리는 이성의 힘을 맹신해왔죠. 하지만 이성이 지배하는 사회의 부속품이 되지 않으면서 주체적으로 더 나은 미래를 열 수 있는 비밀은 바로 느낌에 있답니다. 자신의 느낌으로 부를 창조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해빙이죠. 사례, 그릇을 채우다. 일억 달러 상당의 부동산을 지닌 한 부자가 서윤을 찾아왔다. 어려운 형편에서 성장한 그는 사업으로 번 돈을 부동산에 투자해 큰 부를 이룬 사람이었다. 어찌나 많은지 그가 소유한 곳을 밟지 않고는 고향 마을을 지날 수 없다고들 할 정도였다. 그 부자가 털어놓은 고민은 이랬다. 선생님, 고향에 있는 땅을 처분하고 싶은데 영 안 팔립니다. 답답해서 요즘 입맛도 없어요. 헐값에라도 파는 것이 좋겠습니까? 서윤은 여유 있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좋은 기회가 오고 있네요. 땅이 안 팔려서 괴롭기만 한데 좋은 기회라고 하시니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안절부절 못하는 그에게 서윤은 차분하고 단호있게 말했다. 재운 그릇의 백 퍼센트를 활용할 기회가 온 거예요. 축하해드려요.
부자의 얼굴에도 생기가 돌기 시작했다. 그가 다급하게 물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지금부터 육 개월 안에 그 부동산을 팔게 되면 큰 돈을 놓치는 것과 다름없어요. 반드시 육 개월을 기다렸다가 매매를 하세요. 그럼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일 점 오 배 이상의 돈을 벌 수 있게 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육 개월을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원래 큰 돈이 들어오기 전에 돈의 흐름이 잠깐 막히곤 하죠. 많은 차량이 좁은 터널을 들어가기에 앞서 잠시 길이 막히는 병목 현상과 유사해요. 그래서 답답하게 느껴지기 쉬워요. 하지만 이 기간을 잘 보내야 터널을 지난 뒤 몇 배의 돈을 더 벌 수 있어요. 기다리는 동안 해빙을 잘하면 그릇을 넘치게 채울 수 있겠지만 아니면 절반 정도 채우는 것에 그칠 거예요. 일 년이 지나고 그 부자가 환하게 웃는 얼굴로 서윤을 찾아왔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땅 주변이 개발된다는 소식입니다. 가격이 급등해서 예상보다 세 배나 많이 받고 땅을 팔았습니다. 축하드려요. 해빙을 통해 그만큼 내면의 힘을 잘 조율하신 결과예요. 그 마음가짐을 잃지 않으신다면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실 거예요. 사실 나에게 감정이란 사치스러운 것이었다. 누구는 정글, 누구는 전쟁터라고 말하는 세상이었다. 감정에 휘둘릴수록 경쟁에서 더 불리해질 것 같았다. 이런 생각 때문에 마음에서 느껴지는 것들을 일부러 외면했고 그럴수록 내 감정도 점점 로봇처럼 무뎌져 갔다. 현대를 사는 우리는 생존을 위해 매일 치열하게 전투를 벌이고 있어요. 우리는 이성만이 이 세상을 헤쳐나갈 무기라고 세뇌당하고 자신의 감정이 드러나지 못하도록 가면을 쓰죠. 하지만 지금의 상황을 벗어나 더 높은 곳으로 끌어줄 열쇠는 우리 안에 있어요. 그 답이 바로 감정이거든요. 감정이란 우리가 태어날 때 우주에게 선물 받은 에너지예요. 제가 감정의 힘에 대해 잘 몰랐었나 봐요. 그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것인지요? 내 질문을 예상했다는 듯 서윤은 자세를 고쳐 앉으며 말했다. 양자 물리학에 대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서윤은 테이블 위에 놓인 물컵을 살짝 들어 올렸다. 물이 반쯤 잠긴 투명한 컵이었다. 홍 기자님, 이 물컵이 과연 여기에 존재할까요? 물컵이 그 자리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요. 그 다음은? 점점 자신이 없어져 나도 모르게 소리가 작아졌다. 컵의 위치는 홍 기자님과 같은 관계가 있어요. 거기에 있다고 인식하기에 존재하는 것일 뿐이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모든 물질의 위치는 그곳에 존재할 확률적 분포예요. 설명을 되새기며 천천히 짚어보았다. 인식에 따라 변할 수 있다면 생각이 물질을 바꿀 수 있다는 뜻일까요?
우리의 미래는 밀가루 반죽과 같아요. 다양한 가능성으로 존재하죠. 우리가 관찰하고 인식하고 느끼는 에너지가 반죽의 모양을 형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완성된 반죽이 굳으면 우리 앞에 현실이 되죠. 다시 말해 쿠키를 어떤 모양으로 빚고 구워낼지는 우리 손에 달려있다는 말이에요. 아, 알겠어요. 그 감정이 바로 해빙이군요. 돈을 가지고 있다는 기쁨 말이에요. 해빙을 하면 풍요로운 세상이 우리 앞에 펼쳐진다는 말씀이시죠? 바로 맞췄어요. 우리는 자신을 둘러싼 세계를 스스로 바꿔갈 수 있어요. 미래를 창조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진 존재니까요. 감정이란 무기의 사용법을 제대로 익히기만 한다면 말이죠. 몇 년 전 이탈리아 몬자의 시의회에서는 금붕어를 둥근 어항에서 키우는 것을 금지했다. 굴절된 어항에 가둬진 금붕어가 왜곡된 모습으로 바깥을 보는 것이 잔혹하다는 이유에서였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곡되지 않고 진정한 현실을 본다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 혹시 우리도 커다란 어항에 갇힌 채 거대한 렌즈에 의해 굴절된 세상을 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스티븐 호킹 위대한 설계. 사례, Turnaround. 의류 브랜드를 수입하는 사십 대 사업가가 어느 날 구루를 찾아왔다. 수백만 달러를 들여 레스토랑 체인을 시작했으나 일 년이 지나도록 수익이 나지 않는 것이었다. 돈을 전부 날리는 꿈을 꿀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던 그가 서윤에게 해결책을 구했다. 서윤이 물었다. 보통 지갑에 현금을 얼마나 가지고 다니세요? 이십 달러와 신용카드 하나입니다. 그에게는 어릴 적 심부름을 다녀오다가 큰 돈을 소매치기 당한 경험이 있었다. 그 일로 어머니에게 꾸지람을 들은 후부터는 돈을 갖고 다니는 게 무서워졌다고 한다. 누가 가져갈까봐 두려워서 현금을 많이 갖고 다니지는 않습니다. 밖에 나가면 지갑에 돈이 있는지 자꾸 확인하게 돼서요. 서연이 고개를 끄덕인 뒤 차분하게 일러주었다. 지갑에 일만 달러를 넣고 한 달만 지내보세요. 네? 그렇게 큰 돈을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액수인데요. 너무 많다고 느낀다면 천 달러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다음 조금씩 액수를 늘려나가는 거죠. 더불어 돈에 대한 자신의 감정의 변화도 느껴보세요.
서윤을 신뢰한 사업가는 그 말을 바로 실천에 옮겼다. 첫날에는 천 달러를 지갑에 넣었다. 갑자기 큰 돈을 넣고 다니자 길을 걷다가도 몇 번씩 지갑을 열어봐야 할 정도로 마음이 불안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그 돈이 편안하게 느껴졌다. 그럴 때마다 남자는 액수를 늘려나갔고 한 달이 지났을 때는 만 달러도 가지고 다닐 수 있게 되었다. 있다는 느낌에 익숙해지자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오히려 그만한 돈이 주머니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든든하고 편안했어요. 현실에서도 변화가 찾아왔다. 재물에 대한 막연한 불안이 사라지면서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기회가 포착된 것이다. 두 달이 지나자 회사의 매출이 증가하고 손익이 개선되었다. 해빙 신호등. 이제 해빙 신호등에 대해 아실 차례예요. 신호등이요? 네. 우리도 초록불에 길을 건너고 빨간불에 멈추잖아요. 해빙 신호등도 비슷한 원리예요. 소비를 할 때 해빙인지 아닌지 알아내는 방법이 그것이죠. 초록불을 느끼면 그대로 돈을 쓰고 빨간불을 발견하면 행동을 멈추는 거예요. 귀가 솔깃했다. 막상 해빙을 해보니 내면에서 보내는 신호가 항상 분명했던 것이 아니었다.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헷갈릴 때도 많았던 것이다. 그런데 그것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니 반가울 수밖에 없었다. 초록불인지 빨간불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이미 해빙 신호등을 쓰셨는걸요. 백화점에서 구두를 골라놓고 사지 않은 경험을 말씀하셨죠? 그때로 돌아가 보죠. 구두를 사려고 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불편하고 또 긴장됐어요. 뒤에서 누군가 내 머리를 잡아당기는 것 같았죠. 그래서 구두를 내려놓고 빈손으로 나왔어요. 바로 그거예요. 해빙 신호등. 빨간불이 켜진 거죠. 그건 멈추라는 신호예요. 그렇다면 초록불은 어떤 느낌일까요? 자연스러움과 편안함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진정한 자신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니 얼마나 자연스럽겠어요. 물 흐르듯 편안하게 흘러가는 거죠. 서윤이 발그레 웃으며 오른손 검지와 중지를 위로 세우고 나머지 세 손가락을 모은 뒤 손을 오른쪽 눈앞에 들어 올렸다. 나도 그 동작을 따라하면서 물어보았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나요? 해빙 신호등을 사용할 때 이 동작을 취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신호등을 판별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어요. 아하, 해빙 모션이군요.
삼 장 리뷰, 감정에 답이 있다. 지금까지 더 해빙의 삼 장 감정에 답이 있다를 읽어보았습니다. 실로 더 해빙을 읽어갈수록 돈에 대한 생각이 다시 정리가 되는 느낌입니다. 삼 장을 읽고 우리는 얼마나 불안하고 힘겨운 삶을 살아왔으며 우리가 원하는 성공적인 삶에 대하여 생각을 합니다. 돈이 삶의 모든 행복을 대신할 수 없으며 그 행복한 삶이란 우리의 가슴 속 마음가짐을 통해서 더욱 큰 행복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홍 기자의 삶이 바쁘고 삭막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서윤이 알려주는 해빙의 기술을 통하여 부정적인 마인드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을 보면 꼭 배우고 싶은 기술이라 말씀드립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돈이 아닌 내면에 담겨있는 부정적인 감정입니다. 여러분의 감정은 어떠신가요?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원한다고는 하지만 속으로는 불평과 불만으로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람을 만나거나 소비하는 환경 속에서 우리는 해빙의 기술을 통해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야 합니다. 비록 처음은 힘들지라도 자랑스러운 신화인들과 함께한다면 성공을 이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 해빙의 삼 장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더 해빙 삼 장을 읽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 장, 불안에서 해방하려면은 읽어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